올바른 오른팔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. 스윙할 때 오른팔만 잘 이용해도 강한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오른팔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임팩트가 강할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. 예를 들면 망치질을 할 때에도 오른팔을 이렇게 제대로 접었다가 내려쳐야지만 강한 못질을 할 수 있고 망치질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. 예를 들어 망치질 할 때도 이렇게 팔을 그냥 들었다가 내리면 힘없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인데요. 자, 이렇게 팔을 쭉 핀 상태로만 하는 게 아니고 접었다 펴주면서 힘을 내는 거를 스윙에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. 백스윙 top에서 오른팔을 접었다가 임팩트 순간에 강하게 펴주는 동작하고 같은 원리인 거죠. 이 동작을 잘 생각하면서 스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른팔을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 이 동작으로 임팩트 순간에 펴주면서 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자, 오른팔을 접었다가 임팩트 순간에 펴주면서.